오늘 주인공은 여기 보이는 영국제 센츄리온 탱크입니다. 한국전쟁에 투입되었던 센츄리온 이야기를 할 건데요. 센츄리온은 영국이 이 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독일군 중전차를 상대하기 위해 개발한 신형 탱크였습니다. 두꺼운 장갑을 두르고 이십 파운드 포로 무장한 데다 주포 안정기까지 장착한 세계 탑급 스펙을 자랑하는 탱크였습니다. 그런데 이 탱크는 막상 한국전쟁에 투입됐을 때 중공군 상대로 큰 고전을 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에 벌어진 임진강 전투 보면서 중공군 보병대 센츄리온 탱크 이야기 하겠습니다. 배경, 중공군 공세. 시기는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그 당시 서울은 불과 일 년 사이에 주인이 네 번이나 바뀌는 난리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전쟁 발발 사 일 만에 북한군이 서울 점령하고, 그걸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 통해서 세 달 만에 탈환하고, 그러더니 중공군 몰려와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에 서울 재점령하고, 그걸 또 유엔군이 반격을 가해서 삼월에 재탈환한단 말이죠. 짧은 기간에 이렇게 주인이 자주 바뀐 수도는 역사 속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중공군은 칠십만 대군을 동원해서 전선 전체에 걸쳐 대규모 공세를 가합니다. 주목적은 서울 또 다시 점령하는 것이었고요. 국군 및 유엔군은 이를 막아야만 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경기도 파주시 적성면 감악산 일대에서 벌어진 임진강 전투에만 초점 맞춰보겠습니다. 이곳에서 맞붙은 중공군 제육십삼 군 보병 약 이만 명 대 영국 제이십구 여단 보병 삼천여 명 및 유엔군 기갑부대 간의 대결이 그 주된 배경이 되겠습니다. 유엔군 전력과 방어계획. 영국 제이십구 여단은 보병대대 네 개 약 삼천여 명, 그리고 센츄리온 탱크로 무장한 제팔 아이리시 후사르 기갑중대 한 개, 그 외에 포병부대 몇 개를 갖고 있었는데요. 먼저 아이리시 후사르 중대가 보유한 센츄리온 탱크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센츄리온 마크 쓰리 탱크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출시 이후 몇 차례 업그레이드를 거친 버전의 센츄리온 탱크입니다. 강력한 이십 파운드 포, 두꺼운 장갑 덕분에 공산군이 운용하는 티 삼십사 탱크 충분히 상대 가능했습니다. 주포 안정기라는 장치 덕분에 당대 최고의 기동 사격 능력도 갖추고 있었고요. 최신의 탱크라는 점에는 모두가 이견 없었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약점이 몇 가지 있었으니, 첫 번째, 너무 덩치가 큽니다. 무게 오십 톤에 육박하는 커다란 탱크인데 산악지형 그리고 좁은 도로가 많은 한반도에서 운용하기 어려운 탱크였고요. 두 번째, 기관총 등 부무장이 빈약했습니다. 센츄리온 엠케이 쓰리는 공축기관총인 배사기관총 한정으로만 부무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만으로는 탱크에 접근하는 적 보병을 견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같은 유엔군 소속이었던 미군의 셔먼 탱크만 하더라도 기관총이 세 정 넘게도 장착이 되었단 말이죠. 확실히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투 장소가 되는 곳 보겠습니다. 임진강을 가운데 두고 북쪽의 중공군이, 남쪽에 제이십구 여단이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역 방어 책임자는 제이십구 여단장 토마스 브로디 장군이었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버마 전역에서 일본 육군과 싸웠던 이력을 가진 노련한 군인입니다. 브로디 장군은 임진강 유역 전선 십사 킬로미터를 방어 중이었는데요. 그러나 임진강이 굴곡지게 흐르던 탓에 실제 방어선은 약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서울로 가는 도로가 위치한 지역이기 때문에 유엔군에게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브로디 장군은 보병대대 세 개를 전방에 배치하고 한 개 보병대대 및 아이리시 후사르 탱크 부대를 후방에 예비대로 배치하였습니다. 만약에 전방에 중공군 공격이 가해진다면 예비대가 출동해서 이를 막는 것이죠. 문제는 소수의 병력이 너무 넓은 방어선에 퍼져 있었다는 것이고요. 특히 왼편에 위치한 글로스터 대대의 경우 한복판에 감악산이 있었기 때문에 여단으로부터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만일의 사태가 터진다면 신속히 센츄리온 탱크로 무장한 기동부대를 투입해서 도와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전투 시작, 포위된 유엔군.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이십일 일 밤 중공군 공세가 시작됩니다. 공격 시작은 제육십삼 군 예하 백팔십칠 사단이 주도했고 이어서 두 개 사단이 추가됩니다. 결국 전투 개시 여섯 시간도 안 돼서 중과부족에 있던 유엔군이 위기에 빠지는데요. 벨기에 대대와 글로스터 대대가 각 포위될 위기에 처합니다. 브로디 장군은 즉각 아이리시 후사르 중대 센츄리온 탱크들과 예비대인 얼스터 대대 병력을 투입합니다. 덕분에 벨기에 대대는 포위전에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글로스터 대대가 문제였습니다. 일단 중공군이 재빠른 보병기동을 통해서 전투 시작 이십사 시간 만에 감악산 일대를 장악해버리는데, 이로써 제이십구 여단은 사실상 반으로 갈라지고 글로스터 대대가 고립되게 됩니다. 이때 영국군과 중공군 병력차가 일 대 팔 내지 일 대 십에 달했는데요. 보통 영국군 한 개 보병대대가 팔백 명 정도 됩니다. 근데 글로스터 대대가 상대하는 중공군 제백팔십칠 사단만 하더라도 액면상 병력이 칠천 명 내지 만 명이었습니다. 지금 영국군 병사들이 며칠을 버티는 것 자체가 기적일 정도로 병력차가 컸습니다. 결국 사월 이십사일경 글로스터 대대 잔존 병력은 설마리 인근 고지대에 몰려 포위된 상태가 됩니다. 구조대가 제때 오지 않는다면 모두 전멸할 위기였습니다. 글로스터 대대 구출작전, 센츄리온 탱크 투입. 사월 이십사일 오전 여덟 시 브로디 장군은 글로스터 대대를 구출하기로 결정, 휘하에 있던 센츄리온 탱크 부대와 구출작전을 위해서 배속된 필리핀 제십 대대 전투단 소속 채피경전차 네 대를 출동시킵니다. 통칭해서 구출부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센츄리온 탱크가 덩치가 커서 도로를 통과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필리핀군의 채피 경전차들을 제일 선두에 세우고 튼튼한 센츄리온이 뒤에 따라가기로 합니다. 오전 아홉 시경 구출부대는 글로스터 대대가 포위된 곳에서 약 사 킬로미터 지점에 도달하는데 여기부터 협곡이 시작됩니다. 중공군이 매복하기 참 좋은 지형이었죠. 구출부대도 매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필리핀 보병이 양쪽 언덕을 따라서 전진하며 숨어있는 중공군 견제하기로 합니다. 방법은 좋았는데 병사들이 등산을 해야 하다 보니까 전진 속도가 좀 느려집니다. 그런데 매복에 있어서만큼은 중공군이 유엔군보다 한 수 위였습니다. 왜냐? 중공군은 이렇게 뻔한 곳에 매복을 하지 않았거든요. 등산을 시작하고 다섯 시간이 지난 오후 두 시 십오 분경 마침내 골짜기가 끝나고 길 양옆으로 수백 미터 길이 논밭이 나옵니다. 그때까지도 중공군은 별다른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평지가 나오니까 필리핀 병사들은 기쁜 마음에 언덕에서 내려갔고요. 그리고 이 공터를 내려다보는 산마루에 중공군 두 개 보병대대가 매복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제일 선두에 가던 채피 경전차가 대전차 지뢰를 밟고 폭발하는데요. 동시에 양쪽에서 중공군 총알이 비오듯이 쏟아집니다. 탁 트인 곳에 나온 터라 필리핀 보병들은 엄폐할 곳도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중공군 매복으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고요. 그러면 지금이야말로 센츄리온 탱크가 나서서 길 뚫고 제 역할을 해줄 타이밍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센츄리온의 단점이 발목을 잡습니다. 일단 센츄리온은 pintle mount, 즉 총기 거치대에 장착된 기관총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지대에 매복해 있는 중공군을 총으로 쏠 수가 없었어요. 더 큰 문제는 폭발한 채피 경전차가 도로를 막았는데 센츄리온이 뚱뚱해서 이걸 우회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병사들이 어떻게든 채피를 밀어서 치워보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고요. 이어서 중공군 보병들이 런지마인 등 대전차 화기를 들고 센츄리온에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센츄리온 탱크들은 두 시간가량 더 전투를 벌이긴 했지만 한 발짝도 전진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 구출부대는 철수합니다. 포위된 글로스터 대대는 결국 다음날 중공군에게 무너지고 말고요. 오백 명 이상의 영국군 병사들이 중공군에게 포로가 되고 포위된 글로스터 대대원 중에서 탈출에 성공한 건 겨우 예순세 명밖에 안 되었습니다. 결론. 센츄리온 탱크는 비록 글로스터 대대를 구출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이십구 여단 나머지 병력이 철수하는 과정에서는 큰 활약을 했습니다. 중공군 포위망을 뚫고 전방의 영국군을 모두 탈출시킨 데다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중공군 추격을 막았거든요. 다만 영국군은 그 과정에서도 중공군 보병이 투척한 화염병 및 폴차지 등 무기로 인해서 적어도 센츄리온 탱크를 두 대 잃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센츄리온은 덩치 때문에 한반도처럼 좁은 비포장도로가 많고 산악지형인 곳에선 운용하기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pintle mount된 자동화기가 없어서 보병 공격에 취약한 것도 심각한 문제였고요. 다만 영국군은 추후 전차장 해치 자리에 새로운 기관총을 설치해서 이 약점을 보완하긴 합니다. 아울러 비록 오늘 배경인 임진강 전투에서 영국군은 삼 일 이상 이어진 전투로 글로스터 대대를 잃고 퇴각까지 했지만 큰 그림으로 보자면 전투는 유엔군의 전략적 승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임진강 전투에서 영국군이 악착같이 시간을 번 덕분에 옆에 있던 국군 제일 사단과 미군 제삼 사단은 중공군에게 포위되기 전에 빠져나가서 방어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서울로 이어지는 도로까지 방어해냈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고요. 게다가 유엔군은 일사후퇴 때처럼 급하게 퇴각한 것이 아니라 예정된 방어선으로 질서정연하게 작전대로 퇴각한 것이었습니다. 양측 피해 규모를 비교할 시 임진강 전투의 승리자가 누구인지는 명백해지는데요. 중공군 제육십삼 군은 적어도 사상자 칠천 명 이상이 발생한 데 반해서 제이십구 여단 사상자는 천구십일 명이었습니다. 중공군은 손실이 너무 커서 제이십구 여단을 밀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로 진격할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임진강 전투를 서울을 지켜낸 전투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여담, 영국 대 미국 문화 차이에서 비롯된 비극. 글로스터 대대가 전멸 직전에 몰려있던 사월 이십사일 오후, 미군 제삼 사단 지휘관 로버트 소울 장군은 글로스터 대대를 구하기 위해서 새로운 구출부대 준비 중이었습니다. 이때 소울 장군은 이십구 여단 지휘관 브로디 장군한테 지금 글로스터 대대 상황 어떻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기에 브로디 장군은 살짝 곤란해요. 그쪽이 약간 곤란한 상황입니다. 라고 답합니다. 글로스터 대대가 전멸하게 생겼는데 약간 곤란하다 라고 표현을 한 거죠. 자, 영국인들은 상황을 매우 절제해서 표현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학사전에 전형적인 영국식 절제된 표현, Typical English Understatement 라는 단어가 등재되어 있고 이를 설명하는 위키피디아 페이지까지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반면 미국인들은 영국인과 달리 직설적인 표현을 쓰는 문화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인인 소울 장군은 영국인인 브로디 장군의 약간 곤란하다 라는 설명을 듣고선 힘들지만 버틸 순 있나 보다 라고 오판하게 된 거죠. 그래서 소울 장군은 글로스터 대대한테 다음날 아침까지 일단 버텨라 라는 오더를 내리게 되고, 결국 다음날 글로스터 대대원 대부분이 중공군 포로가 되는 비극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영국식, 미국식 문화 차이에서 비롯된 일화였습니다. 자, 오늘 에피소드 이렇게 맞춰볼 건데요. 추가로 불리한 상황에서 용감하게 싸워서 서울을 지켜낸 유엔군 장병들에게 감사함을 표하며 에피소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